안녕하세요. 나이트크로우 나이티비입니다. 이번 차 미션을 소개하겠습니다. 그 중에 한 개가 뭐냐면은 이번 차 미션 중에 나이트크로우 진행 이벤트, 나이트크로우 출석 7일간 출석 이벤트 2023년 11월 16일 8시까지 진행하고 있고요. 출석만 해도 고난의 씨앗, 반까마귀 성장, 고난의 씨앗, 그리고 제일 좋은 거 강의에 강화 좀 비싸죠. 이걸 지급하고 있으니까 확인해서 받아갈 수 있도록 하고, 탐험가의 껌 지역 2023년 11월 30일까지 진행하는 거고요. 장비분해 30회, 장비분해 100회, 탈것 저도 하고 있는 중인데요. 본 파티 던전 보스 처치 하면 나중에 최종으로 7억의 방어구조 문서를 줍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진행 중인 거 했는데, 이것도 빨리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희귀등급 무기 외형 소환 아직까지 많이 남았네요. 희귀등급 무기 외형 소환 많이 남았네요. 희귀등급 무기 외형 합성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루트비의 훈련 진행서 하고 있고요. 골드 소비, 보스 던전 처치, 그 다음에 일반 던전 보스 처치, 몬스터 처치, 일반 던전 처치 하면은 최종 분열의 화려한 원소 추출도 주고요. 가스발의 반짝 지원, 일단 이거는 뭐 길러 진행을 완수하면은 받을 수 있는 거고요. 최종적으로 이제 상급 증표, 그리고 루비히트의 성장의 지령, 특수 던전 몬스터 처치 지금 하고, 저도 이벤트 좀 하고 있거든요. 이 이벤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언론 주는 거 이벤트 하고 있는 건데 참석하시고요. 그리고 반까비 단원 참여, 싸게 뭐 뽑기권 획득할 수 있고 템을 많이 주니까 꼭 해보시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 이벤트 하는 게 시즌 패스 좋은 거죠. 절대 손해가 아니에요. 저도 지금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세공석부터 시작해서 뭐 선택 상자, 저도 이거 뭐 저번에 한 개로 해가지고 8대 정도 있는데 구다가 날렸어요. 그리고 시즌 패스 하시면은 최종적으로 다이아 1200 다이아 주고요. 이것도 시즌 패스 1, 2를 사셔야 되는데 방어구도 강의 주고 어이구, 강의 아티팩 좀 써주고 주는 게 많아요. 그냥 이거 진짜 거저예요, 거저. 1200달러 사는 데는 상점 가서 까마귀 패스 이거 두 개 사시면은 등록하시면은 받을 수 있고요. 매일 혜택 이것도 해서 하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는 이벤트가 뭐냐면은 이거 연금술 트론의 그론의 생명 주문서 이걸 랜덤으로 주는 건데 이거 500개까지 500개 돈이 얼마예요? 와우. 혼돈의 파편. 나 이거 나 혼돈의 파편 산다고 돈 많이 썼는데 주는구나. 한 개당 100원인데 혼돈의 파편 몇 개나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거? 와우. 이거 했어야 되는데 내가 이걸 못했네요. 그냥 또 주는 걸 제가 저도 이거 놓친 부분이네. 이거 한 개 100원인데 세 개면 300원이잖아요. 계산으로 치면은 훨씬 이익이잖아. 이것도 주고 이것도 주고 여섯 개면 몇 개야? 1,800원에 다 주는 건데. 이 이벤트는 꼭 저도 지금 할래요. 꼭 눌러주세요. 이렇게. 오, 예. 받으셔가지고 이런 거는 다이아 이벤트는 나왔다. 자, 여기서 나오면 전설은 아이고, 전설은 아니어도 바람 나왔네요. 가볼게요. 오, 28개. 28개 2,800원이에요. 와, 와, 60, 이야, 67개, 6,700원. 와, 네. 괜히 돈 주고 샀네요. 꼭 이벤트 활용해서 저처럼 손해보지 마시고요. 꼭 이거 하실 수 있도록 해야 돼요. 원소 이렇게 이벤트 해가지고 하는 거니까 꼭 하세요. 아셨죠? 마법 변환 이거 주면은 마법 변환을 할 수 있으니까. PV 방어. 이건 이런 식으로 해서 기술 명중이잖아요. 이걸 마법 명중 바꾸는 거예요. PV 명중, PV 명중, PV 기술 명중, 기술 명중, 마법 명중 2가 됐네요. 마법 명중만 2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명중이 또 올라왔습니다. 이것도 이벤트에서 혜택 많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